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자녀분의 강박증과 틱장애로 고민이 많으시겠군요. 어린 나이에 틱이 시작되어 점차 진행되고 이후 만 10세 전후로 강박증이 악화되기 시작하는 경우에는 전형적으로 뇌신경계의 성장 발달과 관련되어진 문제입니다. 소아청소년기에 발생하는 틱장애와 강박증은 대뇌의 안와전전두엽, 전대상피질, 시상, 그리고 뇌 안쪽에 있는 기저핵과의 상호연계에 문제가 있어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틱장애와 강박증은 유전적으로 같은 질환이기 때문에 함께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부모로부터 상호 유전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의 강박증이 꼭 자녀에게 강박증으로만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틱장애로 유전되기도 하고 아버지의 틱장애가 자녀에게 강박증으로 유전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형제가 함께 나타나는 비율이 일반 아이들에 비해서 5배 정도 높습니다. 그만큼 틱장애와 강박증은 뇌신경계의 선천적 원인에 의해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아청소년기에 나타나는 틱장애와 강박증은 성인들과 치료 방법이 전혀 다릅니다. 심리적 요인으로 발생하는 성인 질환에 비해 아이들은 뇌 기능의 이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치료에 있어서도 아이들은 뇌 성장 발달에 주안점을 둬야 합니다. 따라서 몸과 마음이 성장하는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한방치료가 안전하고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먼저 질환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신체 증상 등을 판별하기 위해 체질검사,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주의력검사, 신경인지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뇌 성장을 추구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약침, 뜸, 향기요법, 전침, 추나요법, 인지행동치료들을 병행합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자녀분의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